뒷발로 가지마 절대.
아, 안 가.
뒷발로 맞으면 죽어 그냥.
응. 뒷발로만 안 갈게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유카입니다. 옆분은?
네, 안녕하세요. 유채입니다. 오늘은 말을 공개해볼 건데요. 아까 전 말이 풀을 먹었어요. 우리가 주면 안 먹는데요.
그냥 놔두니까 먹었어요. 제가 풀을 가졌습니다.
저도요.
일단 말 있는 데까지 뿅! 여기 말이 있어요.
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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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말
와우.
보여드릴게요.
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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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우와, 물도 있네. 물, 물, 물.
이거
와우.
물이다.
말 물이에요. 와, 뒷발로 갈 것 같은데요? 말아, 여기로 오세요.
말, 말아,
뒷발로 가지 마세요.
말아, 먹어, 먹어.
안 먹네요.
쿵쿵 대는데? 킁킁 대는데? 야, 킁킁 대면은 말이 먹기 싫다는 뜻이에요. 아, 이거는 먹기 싫은가 보다.
맞아요.
내가 아까 줬을 때 먹던 게 이거일걸? 어, 땄어, 이거. 제가 아까 따서 먹였던 건데요. 먹었어요, 아까.
말아, 이거 먹을래? 이거?
싫다잖아. 킁킁대.
이거 줘. 이거 먹어, 말아.
말아, 이거 먹기 싫어?
아니, 오빠 좀.
먹기 싫대. 먹기 싫대잖아.
<laughs>
먹기 싫대잖아.
뭐해?
먹기 싫다잖아.
아니, 좀 이따가.
먹어봐. 먹기 싫대. 흥흥대면 먹기 싫은 거야.
진짜? 어, 진짜 안 먹고 싶나 봐.
그냥 만져볼게요, 제가.
말아, 천천히.
말 멋지다.
와! 무당벌레 있어요, 여기.
어디?
여기 신기한 무당벌레.
무당벌레 아니에요. 물리면 죽어요. 뭐야, 너.
말 신발 같아요, 이거.
잠깐만, 뒷발로 차면 죽어요. 진짜.
저희가 절대 뒤로 가면 안 됩니다.
뒤에 차 있는지 봐보고. 아, 그냥 옵니다. 피해서. 피하세요.
저 말 봐봐요. 정신 나간 것 같아요. 아.
저기 멀리 말도 있거든요. 보이시죠? 제가 화면 크게 했어요. 보여주는데요. 지금 보이시죠?
말아, 너 똥구멍으로 팍 똥구멍하면 안 돼.
말 보이시죠?
우와, 잎을 좀 할까요?
다시 볼게요.
응?
잎을 먹을까요? 아마?
그러니까요.
까볼까요?
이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풀들이 아픕니다. 저희는 죄송합니다, 시청자 여러분들. 먹어? 저 여기다가 뭐 놔뒀거든요, 제가.
먹어.
먹어, 안 먹어!
다른 풀도 아니, 그럼
<laughs> Shut up, baby.
그러면 가볼게요. 저따가 음식 많이 놔둡시다.
네, 좀 이따가 보러 오겠습니다.
없으면 먹은 겁니다.
많이 많이.
많이 많이 해줘야겠다.
자자자. 마라 밥이야 이게. 근데 물도 좀 줘야 되지 않아요?
그런가? 멈출게요, 잠깐만. 뿡! 먹습니다, 먹어, 먹어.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
다 먹었어.
아, 우리가 안 볼 때 먹네, 얘가. 일단 멈출게요. 와, 말이 아까 먹었는데 다시 놔뒀거든요. 먹을까요? 종이컵에다 물 가져온대요. 물을 먹으려나? 잠깐만요. 손이 지금 더러워졌거든요.